프로그램을 만들기 전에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첫 번째, 오브젝트 제어하기, 두 번째, 가변, 가변저항 제어하기, 마지막으로 가변저항 응용하기를 해볼 것입니다. 먼저 오브젝트로는 아기돼지 삼형제와 늑대, 들판이 필요하고 기능으로는 시작, 흐름, 생김새, 소리, 판단, 계산, 자료 등이 필요하고 로봇에서는 가변저항 센서가 필요로 합니다. 먼저 기존에 있던 엔트리본은 삭제시켜주고 오브젝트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 아기돼지를 검색해 마지막 아기돼지 삼형제를 클릭, 늑대를 검색한 후 늑대를 클릭, 들판을 검색한 후 마지막 들판 사 번을 클릭한 후 적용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서 속성으로 가서 변수를 클릭해 변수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 크기 변수라는 변수를 만들어주고 신호로 들어가서 신호 추가하기 버튼을 누른 다음 신호 일을 늑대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아기돼지 삼형제를 클릭해 블록으로 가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가져와주고 자료로 가서 안녕을 묻고 대답 기다리기를 넣어준 뒤 생김새로 가서 모양 숨기기를 넣어주고 다시 시작 블록으로 가서 늑대 신호 보내기를 넣어줍니다. 늑대의 거리를 여-, 물어봐야 하므로 안녕을 늑대는 얼마나 멀리 있을까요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늑대 오브젝트로 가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와 늑대 신호를 받았을 때를 가져와 줍니다.
그 후 생김새로 가서 모양 숨기기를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밑에 넣어주고 흐름으로 가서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을 늑대 신호 받았을 때 밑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판단으로 가 왼쪽이 오른쪽보다 크다를 참에 넣어준 뒤 오른쪽은 이백오십오로 바꿔주고 왼쪽은 자료 블록에 대답을 넣어주고 대답이 이백오십오다, 이백오십오보다 크다면에는 크기, 크기 변수를 십으로 정하기를 넣어준 뒤 십을 이백오십오로 바꿔주고 아니면에는 크기 변수를 십으로 정하기를 넣어준 뒤 십에 대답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생김새로 가서 크기를 백으로 정하기를 넣어주고 그 밑에 모양 보이기를 넣어준 뒤 대상 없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넣어준, 넣어주고 대상 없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하나 더 가져와 밖에 놔둬줍니다. 그리고 대상 없음 첫 번째 것은 늑대 이 번으로 바꿔주고 크기의 백은 자료 블록에 크기 변수 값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소리로 들어가서 소리 크기를 십 퍼센트만큼 십 퍼센트로 정하기를 넣어준 뒤 그 밑에 소리를 소리 대상 없음 재상, 재생하고 기다리기를 넣어주고 원래 가져와줬던 대상 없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이어붙여줍니다. 그리고 소리 크기에는 계산으로 가서 십 나누기 십을 넣어준 뒤 오른쪽은 십 곱하기 십을 또 넣어주고 곱하기의 왼쪽은 이백오십오로 곱하기의 오른쪽은 백으로 바꿔준 뒤 다시 자료 블록으로 가서 크기 변수 값을 왼쪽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소리 대상 없음은 늑대 울음소리로 바꿔주기 위해 속성 소리로 가서 소리 추가 버튼을 눌러 늑대 울음소리를 검색한 후 늑대 울음소리를 클릭해 적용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블록으로 가 소리 대상 없음을 늑대 울음소리로 바꿔준 뒤 대상 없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늑대 일 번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나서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 확인을 해보면 돼지가 물어보는 대답에 이백오십오보다 작은 수인 백을 넣어주면 늑대의 크기와 울음소리가 백 정도로 나오게 되고, 다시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 이백오십오보다 큰 수인 삼백을 넣어주면 늑대가 방금 전 입력한 수보다 훨씬 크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가변저항 제어하기를 해볼 것인데, 하기 전에 가변저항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가변저항의 최소값은 영이 되고 최대값은 이백오십오가 됩니다. 동그랗게 생긴 것을 돌리면 돌아가면서 값이 커지거나 작아지게 됩니다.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어주기 위해 화면을 클릭한 뒤 아기돼지 삼형제로 들어가서 모든 프로그램을 삭제시켜주고 시작 블록으로 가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두 개 가져와 줍니다. 그리고 속성으로 가 변수를 만, 변수를 눌러 변수 추가하기 버튼을 누른 다음 브이알이라는 변수를 추가해주고 다시 블록으로 돌아가서 흐름으로 가 계속 반복하기를 첫 번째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넣어주고 자료로 들어가서 크기 변수를 십으로 정하기를 넣어준 뒤 크기 변수를 브이알로 십은 하드웨어 블록에 광센서 값을 넣어준 뒤 광센서 값을 아날로그 삼 번 핀 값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프로그램을 만들어주기 위해 생김새로 가서 안녕을 사 초 동안 말하기를 두 개 넣어준 뒤 모양 숨기기를 가져와 냅둬줍니다. 그리고 시작 블록으로 가서 늑대 신호 보내기를 넣어주고 가져와줬던 모양 숨기기를 이어붙여준 다음 첫 번째 안녕을 늑대는 얼마나 멀리 있을까요로 바꿔주고 사 초를 이 초로 바꿔준 뒤 두 번째 안녕은 계산으로 가서 안녕과 엔트리를 합치기를 넣어주고 엔트리에 한 번 더 안녕과 엔트리를 합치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첫 번째 안녕은 늑대와의 거리는이라고 바꿔주고 그리고 두 번째 안녕은 하드웨어 블록에 광센서 값을 넣어준 뒤 광센서 값을 삼 번으로 바꿔주고 엔트리를 입니다라고 바꿔줍니다. 그리고 사 초 동안 말하기를 이 초 동안 말하기로 바꿔준 뒤 이번엔 늑대 오브젝트로 가서 늑대 신호를 받았을 때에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을 삭제시켜주고 이어 붙여준 뒤 모든 크기 변수 값을 하드웨어의 광센서 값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광센서 값은 아날로그 삼 번 핀 값으로 바꿔준 뒤 흐름으로 가서 처음부터 다시 실행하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 확인을 해보면 가변 저항의 값에 따라서 늑대의 크기가 달라지고 돼지의 대답도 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변저항 센서 응용하기를 해보기 전에 순서도를 먼저 확인해보면 시작하고 가변저항 센서 값을 받은 다음 가변저항의 값이 백부터 백구십구면은 엘이디를 켜고 이백 이상이라면 엘이디를 깜빡이고 백 미만이라면 엘이디를 끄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힌트 블록은 만일 참이라면 참 그리고 참, 아날로그 삼 번 핀 값 일 초 기다리기인데 가변저항 전에 했던 적외선 센서와 같은 방법으로 만일 참이라면을 세 개 넣어주고 각 조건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짜면 될 것입니다. 이제 프로그램을 짜기 위해 화면을 클릭한 뒤 모든 프로그램을 삭제시켜주고 시작 블록으로 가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가져와주고 흐름으로 가 계속 반복하기를 넣어준 뒤 자료로 들어가서 크기 변수를 십으로 정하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크기 변수는 브이알로 바꿔주고 십은 하드웨어 블록에 광센서 값으로 바꿔준 뒤 광센서 값을 브이알이 연결되어 있는 아날로그 삼 번 핀 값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흐름 블록에 만일 참이라면을 세 개 넣어준 뒤 첫 번째 참에는 판단 블록에 왼쪽이 오른쪽보다 작다를 넣어주고 오른쪽은 백으로 바꿔준 뒤 왼쪽은 하드웨어 블록에 광센서 값을 아날로그 삼 번 핀 값으로 바꾼 뒤 넣어주고 두 번째 만일 참이라면에는 판단 블록에 참 그리고 참을 넣어준 뒤 첫 번째 참에는 왼쪽이 오른쪽보다 크거나 같다를 넣어주고 두 번째 참에는 오른쪽이 왼쪽보다 크다를 넣어준 뒤 첫 번째 참의 오른쪽은 백으로, 두 번째 참의 오른쪽은 이백으로 바꿔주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왼쪽은 하드웨어 블록에 광센서 값을 넣어주고 광센서 값을 모두 아날로그 삼 번 핀 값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다시 판단으로 가서 마지막 참에는 왼쪽이 오른쪽보다 크거나 같다를 넣어준 뒤 오른쪽은 이백으로 왼쪽은 위와 마찬가지로 하드웨어 블록에 광센서 값을 가져와 준 다음 광센서 값을 아날로그 삼 번 핀 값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백보다 작을 때에는 엘이디를 끄라고 했으므로 디지털 엘이디 핀 출력값 높음을 가져온 뒤 높음에 낮음을 넣어주고 백보다 크지만 이백보다 작을 때는 엘이디를 키라고 했으므로 디지털 엘이디 핀 출력값 높음을 가져와주고 시작 블록으로 가서 아, 흐름 블록으로 가서 정확한 저-, 확인을 위해 이 초 기다리기를 넣어주고 이 초를 모두 일 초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백보다 클 때에는 엘이디를 깜빡이라고 했으므로 위에 있는 디지털 엘이디 핀 출력값 높음에 오른쪽 버튼을 눌러 코드 복사 and 붙여넣기를 해서 복사된 코드를 넣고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 코드 복사 and 붙여넣기를 한 다음 다시 이어 붙여주고 두 번째 높음은 낮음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 확인을 해보면 브이알의 값에 따라 백보다 작을 때에는 엘이디가 꺼지게 되고 백보다 크지만 이백보다 작을 때에는 엘이디가 켜지고 이백보다 크게 되면 엘이디가 깜빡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